메이저리그 입덕.
안녕하세요. 메이저리그 입덕 가이드 정새미나입니다. 오늘은 이천십구 년 메이저리그 상반기 주요 이슈들을 쭉 모아봤습니다. 제가 주관적으로 선택한 것들이니까요. 만약에 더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그럼 지금부터 빠르게 시작해보겠습니다. 고!
메이저리그 입덕. 지난해 사이영을 수상한 디그롬이 스물여섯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행진을 이어갔습니다. 칠 이닝 십사 케이 무실점, 개인 한 경기 최다 탈삼진을 기록함과 동시에 전설적인 투수 밥 깁슨의 연속 퀄리티 스타트 최장 기록과 타이를 이뤘습니다. 이날 디그롬은 홈런까지 때려냈네요. 괴수의 아들 블라디미르 게레로 주니어의 데뷔전이 있었습니다. 이 등장하기 전부터 스카우터들이 타격 부분에서 만점을 줄 만큼 엄청난 주목을 받았는데요. 마지막 타석에서 이 루타를 치고 나가며 아버지의 흐뭇한 웃음을 이끌어냈네요. 십구 년차 베테랑 투수의 품격이 빛났습니다. 씨씨 사바시아가 개인 통산 삼천 탈삼진의 위업을 달성했고요. 이 기록은 좌완으로서는 랜디 존슨, 스티브 칼튼에 이은 세 번째 대기록입니다. 그리고 이후 유월 이십일 통산 이백오십 승을 달성하며 명예의 전당에 입성만을 남겨두고 있는 사바시아 형님이네요. 형님, 짱입니다! 류현진 선수가 육 년 만에 팔 이닝을 소화했습니다. 이는 이천십삼 년 구월 십칠일 애리조나전 이후 처음이었는데요. 라이벌 팀인 샌프란시스코의 홈구장에서 팔 이닝 육 케이 일 실점 역투했지만 득점 지원을 받지 못하며 아쉽게 승은 챙기지 못했습니다. 저는 이때부터 류현진 선수의 이천십구 년이 특별하다고 느끼기 시작한 것 같네요. 선발 투수가 완봉과 더불어 결승 홈런까지 때려냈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신더가드가 게임 속에서도 불가능해 보이는 엄청난 경기력을 뽐낸 하루입니다. 구 이닝 십 케이 무실점, 개인 이 호 완봉승과 함께 통산 육 호 홈런으로 팀의 유일한 득점을 뽑아내며 메이저리그를 발칵 뒤집어놨습니다. 코리안 몬스터의 소름 끼치는 경기! 류현진이 애틀랜타를 상대로 육 년 만에 완봉승을 거둔 날이죠. 단 구십삼 개의 공으로 구 이닝을 완벽하게 지워버린 류현진! 오 회까지 퍼펙트 피칭을 선보일 정도로 화려한 볼배합을 앞세우며 관중들의 기립박수를 받았습니다. 푸홀스가 이천 타점을 달성했습니다. 솔로 홈런 한 방으로 대기록을 달성하며 역대 이천 타점 타자로는 행크 에런, 베이브루스, 알렉스 로드리게스, 캡 앤슨에 이은 다섯 번째 주인공이 됐는데요. 리빙 레전드라 불리는 만큼 아쉬운 에인절스 시절의 하락세를 아름답게 마무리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이날은 크리스 세일이 전성기를 방불케 하는 엄청난 피칭을 선보였습니다. 콜로라도를 상대로 칠 이닝 동안 무려 열일곱 개의 삼진을 잡아내며 한 경기 개인 최다 탈삼진 신기록을 세웠는데요. 하지만 올 시즌 구속 저하에 따른 기복이 심한 모습이죠. 우리가 알던 닥터케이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볼티모어와 텍사스의 맞대결, 추신수 선수가 아시아 타자 최초로 이백 홈런을 달성했습니다.
중앙 담장을 넘어가는 시원한 리드오프 홈런을 때려내며 이백 홈런의 금자탑을 쌓은 추신수. 앞으로 이 기록을 뛰어넘을 아시아 선수는 누가 될까요? 에프에이 미아였던 킴브럴과 카이클이 재취업에 성공했습니다. 킴브럴은 삼 년 사천삼백만 달러의 컵스로, 카이클은 일 년 천삼백만 달러의 애틀랜타로 향하게 됐는데요. 킴브럴은 이적 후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다가 여섯 경기 연속 무실점으로 차차 안정세를 찾고 있고요. 카이클 역시 에이스 모드를 가동 중입니다. 오타니가 일본인 선수로서 최초로 hit for the cycle을 기록했습니다. 첫 타석 홈런을 시작으로 이 루타, 삼 루타, 그리고 단타를 기록하며 네 타석 만에 자전거를 탄 오타니. 메이저리그에 진출한 지 이 년 만에 선배들이 해내지 못한 경기를 보여주며 다시 한번 메이저리그를 달궜습니다. 그리고 다음 날이었죠. 코메리카 파크에서 hit for the cycle이 나왔습니다. 그 주인공은 클리블랜드의 제이크 바우어스. 첫 타석 이 루타, 사 회 내야 안타와 삼 루타, 그리고 팔 회 홈런으로 자전거를 타며 백칠 년 만에 메이저리그에 이틀 연속 hit for the cycle이 탄생했습니다. 그 누구도 슈어저를 막을 순 없습니다. 전날 번트 훈련 중 코뼈 골절을 입은 슈어저가 시퍼렇게 멍이 든 상태에서도 마운드에 올랐습니다. 그리고 이날 포심 평균 구속 구십육 점 이 마일을 앞세워서 칠 이닝 십 케이 무실점의 위력투를 선보였습니다. 정말 승부욕이 대단한 선수입니다. 뷸러가 십육 케이 완투승을 거뒀습니다. 개인 한 경기 최다 탈삼진은 물론 데뷔 첫 완투승을 기록하며 잊을 수 없는 하루를 보냈고요. 더 놀라운 점은 사사구가 단 하나도 없는 군더더기 없는 경기였다는 점입니다. 더욱더 강한 삼 년차의 면모를 뽐내고 있는 뷸러네요. 올 시즌 강력한 신인왕 후보인 알론소, 시즌 이십육 호 홈런으로 작년에 벨린저를 넘어서 내셔널리그 신인 전반기 최다 홈런 신기록을 세웠습니다. 신인이 아닌 것 같은 신인, 알론소가 홈런왕 경쟁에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. 선발 맞대결 상대에게 홈런을 맞는다면 어떤 기분일지 상상이 가시나요? 한때 같은 팀에서 원투펀치를 이뤘던 커쇼와 그레인키가 통산 두 번째 맞대결을 가졌습니다. 기대했던 투수전은 나오지 않았지만 그레인키가 이 회 말 커쇼를 상대로 시즌 삼 호 홈런을 때려내며 첫 번째 맞대결에서의 복수에 성공했습니다. 와, 진짜 대단하다 라는 소리가 절로 나올 정도로 엄청난 홈런 페이스를 보여준 양키스. 이날 스물여덟 경기 연속 홈런으로 이천이 년 텍사스의 연속 홈런 신기록을 갱신했습니다. 이 기록은 서른한 경기에서 중단됐지만 정말 엄청난 홈런 행진이었습니다. 믿을 수 없는 비보가 전해졌습니다. 구십일 년생의 젊은 에인절스의 선발 투수 스캑스가 갑작스럽게 사망했는데요. 텍사스 원정 경기를 앞두고 호텔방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타살의 흔적도 없고 자살 가능성도 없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. 올 시즌 개인 최다승 페이스를 보이고 있었고 작년 겨울에 결혼을 올린 새신랑이었다는 사실이 안타까움을 더했습니다. 야구에서는 끝내기가 나올 때 소름이 돋곤 하죠. 다저스가 홈팬들에게 다섯 경기 연속으로 소름을 선사했습니다. 전날 밀어내기 볼넷으로 끝내기 승리를 이끈 벨린저가 또다시 주인공이 됐는데요. 연장 십 회 말 벨린저가 데뷔 첫 끝내기 홈런을 때려내며 다저 스타디움을 열광의 도가니에 빠뜨렸습니다. 류현진 선수가 시즌 십 승을 거두며 전반기 완벽한 피날레를 선보였습니다. 샌디에고의 타선을 육 이닝 오 케이 무실점으로 막아낸 하루. 초반에 다저스 내야진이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지만 류현진 선수는 평소보다 긴 인터벌을 보이며 신중하게 공을 뿌렸고요. 마침내 승리를 챙겼습니다. 백만 달러, 약 십일억이라는 엄청난 상금이 걸린 홈런 더비. 어잉! 이번 홈런 더비는 내셔널리그 세미파이널이 백미였죠. 블라디미르 게레로 주니어와 피더슨의 맞대결. 결국 두 번의 스윙오프 끝에 게레로 주니어가 결승에 진출했습니다. 하지만 힘을 많이 빼서일까요? 홈런 더비의 최종 주인공은 알론소가 되었습니다. 과정이 아름답고 즐거웠던 이천십구 년 홈런 더비. 그나저나 십일억 부럽네요. 류현진 선수가 한국인 선수 최초로 올스타전 선발로 나선 날. 마운드에 오르는 순간 소름이 쫙 돋았는데요. 예고한 대로 침착하게 땅볼을 유도하며 일 이닝 무실점을 기록한 후 마운드에서 내려왔습니다. 올스타전은 아메리칸리그 대표팀이 사 대 삼으로 승리하며 끝이 났습니다. 메이저리그 입덕!
아까랑 위치가 좀 달라진 것 같은데. <laughs> 어, 전반기 동안 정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후반기가 시작된 지 일주일이 지났죠? 앞으로 메이저리그 입덕 가이드 일주일마다 올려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<laughs> 다음 메이저리그 입덕 가이드로 만나요. 안녕!